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아멘. 오늘은 구원의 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어, 빌립보서는요, 옥중서신입니다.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썼던 서신입니다. 어, 사실은 정확히 말하면 가택연금이죠. 자신의 거주지에 감금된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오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각 교회에 편지를 보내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빌립보서 교인들에게 이런 편지를 썼다는 것이 참 놀랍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의 상태를 보면 그는 유대교의 수장이었던 대제사장의 판결에 불복하고 로마의 황제에게 항고하면서 결국 로마로 이송되게 되었고 지금처럼 가택연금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렇게 외부로 다니며 전 세계를 다니며 복음을 전하다가 한 곳에 갇혀 있고 떠날 수 없다는 것이 어쩌면 바울에게는 대단히 답답하고 또 속상할 일이었을 수 있습니다. 더욱이 복음의 열정에 사로잡혀 있었던 바울은 내가 지금 뭐하고 있나 싶을 만큼 속상한 시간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빌립보서의 내용을 보면 전혀 그런 마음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바울의 모습에서 속상했다거나 마음 상했다는 내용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오히려 갇힌 바울이 우리를 격려하고 있잖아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에서 그는 오히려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라고 우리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도대체 갇혀있고 또 재판을 기다리는 그 위기 속에서 어떻게 기뻐하라고 말할 수 있었을까요? 바울이 그렇게 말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모든 삶의 여정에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시면 반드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즉, 구원이 주님께 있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는 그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 가택연금 당하는 상황 속에서, 로마의 재판이 앞에 있는 상황 속에서도 그는 흔들리지 않고 주님을 믿고 그 모든 어려움들을 뛰어넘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이로다. 아멘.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님의 것이다. 이 고백은요, 사도 바울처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확신 속에 사는 자들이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바울은 갇혀 있었지만 괜찮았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얼마든지 자신은 이 로마인들의 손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구해주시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만약 로마인들이 자신을 죽인다면 바울은 그가 바라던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갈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바울은 주를 위해 살아도 괜찮고 죽어도 괜찮은, 살아도 주님과 동행하고 죽어도 주님께로 가는 사나 죽으나 상관없는 인생으로 하루하루를 기쁨으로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바울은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은 하늘에 속한 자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따라 살아가는 자인 줄 믿습니다. 세상의 정치인들이 우리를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어떤 사람들이 우리를 이끌어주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힘 있는 자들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꼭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자랑했던 것은요, 나는 로마 시민이다 라는 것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의 주권은 하나님께 달려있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라는 선언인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특별한 사람이었어요. 사실 그 당시에 가장 큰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로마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인들은 함부로 때릴 수도 없었고 심판 없는 처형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을 자랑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늘의 시민의 시민권이 있다는 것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로마보다 훨씬 크신 분이시고 그 무엇보다 위대하신 분이셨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속한 곳이 어딘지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래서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흔들리지 않았고 분명한 믿음으로 로마에 굴하지 않고 유대교의 대제사장에 굴하지 않고 하물며 예루살렘으로 가면 환난과 핍박이 있을 수 있다는 말에도 그는 흔들리지 않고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고백하며 순교의 길을 향해 지금처럼, 지금처럼 로마의 그 죽음의 길로 그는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렇게 담대할 수 있었던 이유, 그에게는 마침내 내 인생을 구원해 주실 구원의 주가 지금 나와 여전히 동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바울은 우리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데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를 기다리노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하늘의 시민권을 받은 이후에 누구를 만나러 갈까요? 여러분, 우리는 결국 누구를 만나게 됩니까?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뵈러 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그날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지 못했다면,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지 못했다면, 어쩌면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했던 것처럼 세상 사람들보다 못한 미움과 시기와 질투로 살았다면 과연 우리에게 하늘의 그 시민권이 주어질까? 저야 개인적으로는 우리 송도교회 성도들은 다 그 시민권 주고 싶지만 우리의 재판장 되신 예수님이 우리의 형편없는 신앙의 태도를 과연 용납하실까? 그건 그때 가봐야 알 일입니다. 그러니 구원의 주가 있다는 것만 인식해서는 안 되고 구원의 주님을 모신 자답게 순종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처럼 갇혀 있어도 하나님이 계시다는 그 분명한 인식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거나 괴로워하거나 낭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그 믿음으로 살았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편에 서 있으면요, 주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미래를 염려하기보다 하나님 주신 것에 감사하며 살면 하나님은 그 염려스러운 일을 통해서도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괴로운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위대한 역사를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할 일은요, 그저 붙어 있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께 붙어 있자.
빌붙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 이거 좀 도와주세요. 도와, 도움이 필요할 때만 붙어 있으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언제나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너희가 내 안에 붙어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나니. 할렐루야. 우리는 그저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수확을 얻게 되고요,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노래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구월 한 달간 구원의 주, 우리의 인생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구원의 주님을 소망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교회 성도님들 다 되셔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구원하시는 주님을 날마다 경험하는 구월 한 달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